안녕하세요. 위드어스 소속 연습생 오준호입니다. 제가 오늘 제 머리 위에 있는 과자를 한번 먹어볼게요. 도전! 나와 팬만 아는 암호를 정한다면 제가 쉿 하면 여러분이 하트 보내주시면 돼요. 아, 아파. 나에게 입덕해야 하는 이유. 방금과 같은 저의 엉뚱한 매력을 더 많이 보실 수 있으려면 저에게 입덕해야 돼요. 사랑합니다. 오늘의 티엠아이. 저 오늘 빵 먹고 왔어요. 소금빵 추천드립니다. 어렸을 때 별명을 저는 오준호여서 성이 오씨이기 때문에 오렌지가 별명이었습니다. 제일 좋아하는 아티스트 노래 한 소절. 션 멘데스의 There's Nothing Holding Me Back. <clears throat> There's nothing holding me back. 애교 삼 종 세트. 하트, 하트, 고양이. 사랑해요. 과자가 너무 어려워. 내가 더 싫어하는 것은 바퀴벌레 뱀. 뱀, 바퀴벌레 너무 싫어해요. 일 년 후 나한테 하고 싶은 말은? 준호야, 넌 여전히 잘하고 있고 후회 없이 너의 미래를 성공하기 바래. <laughs> 일 년 안 돼. 음. 어, 어 뭐야 이거. 징그럽네요. 여러분, 저를 십 초만으로 설명하기에는 너무 아쉽지 않을까요? 그러면은 저에게 입덕을 한다면 저희가, 제가 십 초 그 이상으로 저의 매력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릴게요. 사랑합니다.